大家好,今天的一句汉语의 허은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재밌게 배워볼게요. 오늘은 전염병. 사실 뭐 저희 코로나로 거의 2년 넘게 지금 고생하고 있지만 전염병 읽어볼게요. 传染病,传染病. 코로나는 제가 앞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고 그냥 각종 전염병, 뭐 독감도 사실 전염병이 되겠고 모든 걸 두루두루 일컬을 때 传染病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쏙쏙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쏙쏙 단어 첫 번째는 멸종되다. 읽어볼게요. 灭绝,灭绝. 저희가 멸종된 거 뭐가 있을까요? 공룡, 공룡이 있겠죠? 공룡 좋아하십니까? 멸종이 됐고 뭐 사실 저희가 모르는 뭐 이상한 벌레들 이런 것들 중에도 <laughs> 멸종된 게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멸종되는 걸 막기 위해서 보호하는 것도 많죠. 백두산 호랑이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격한 말로 놀라게 하다예요. 危言耸听. 그러면 이제 여기서 危言 요게 이제 무서운 말이 되겠고 무서운 말을 가지고 耸听 상대방으로 하여금 걱정되게 하다, 놀라게 하다. 危言耸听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거를 놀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A, 자, 한국어 먼저 보시면 과연 인류가 전염병으로 멸망을 할 날이 올까? 사실 요런 거는 저희가 코로나 이후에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해보지 않으셨나요? 너무 이게 이제 다 죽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런 영화도 많이 있고 요런 대사는 좀 외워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읽어볼게요. 人类会被传染病灭绝吗?人类会被传染病灭绝吗? 자, 그러면 이것도 뭐 저희 항상 했던 거 被 무엇 무엇에 의하여 동사죠. 자, 여기서 여러분도 会는 저희 여러 번 했어요. 뭐뭐일 것이다. 추측 할 줄 알아요가 아니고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것 같니? 자, 그랬어요. 그때 B가 뭐라고 할까요? 자, 야, 너 괜히 그런 무서운 말로 사람 겁주지 마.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 요런 대사도 사실 할 수 있겠죠. 코로나 사실 저도 주변에 걸린 분도 계시고 또 이제 극복하고 정상생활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겠죠. 읽어볼게요. 别危言耸听了，没那么严重。别危言耸听了，没那么严重啊. 그죠? 没那么 그렇게까지 严重 심각하지는 않다. 그 다음에 저희 짝꿍이었죠? 别什么什么了，危言耸听 하지 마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억하셔야 될까? 자, 人类会被传染病 멸종되다? 灭绝吗? 灭绝 이런 거는 꼭 한번 외워두시면 좋겠고, 자, B 别危言耸听了没那么严重. 그죠? 危言耸听 이런 표현은 사실 거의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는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는 뭐뭐로 멸망하다라는 말이 생각나네 라는 표현을 할 때 우리가 말이라는 건 여러분 화예요, 화. 그렇지만 어떠한 그런 구절이 생각이 난다라고 할 때는 说法거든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만약에 여러분 인류가 전염병으로 멸망한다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그런 말이 있잖아 라고 할 때 有人类会被传染病灭绝的说法. 인류가 전염병으로 멸망한다는 말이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뒤에다가 화가 아니고 说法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说法는 살짝 정리해봤어요. 자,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여기까지였고, 오늘 뭐 危言耸听 이런 표현 같은 경우는 뭐 사자성어는 아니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겁을 주는 말을 하다라는 표현이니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大家辛苦了，再见。